선생님, 이번 시간에는 블라인드 테스트 해볼 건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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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사주 바로 불러드릴게요.
네.
1981년 11월 22일 여성분입니다.
네. 음력인지 양력인지 모르고 음력인지 양력인지 몰라.
네.
올해 좀 작년부터 올해 좀 답답해.
네. 어,
뭐가 잘 일이 잘 안 풀렸다 그래요. 나가는 삼재긴 한데 이 닭띠가 올해 나가는 삼재인데 좀 좋거든요. 그래도 복삼재긴 한데 이분은 좀 답답한 일이 많았어요.
음.
사주 자체는 상당히 좋으시고요. 사주는 좋으세요. 이분 뭐 연예인이겠지?
그런 게 보이시나요?
아니 보이는 게 아니라 뭐 맨날 블라인드인지 뭔지 해가지고 나 실험하는 건 다 연예인 아니면 뭐 정치인 아니면 뭐 가수 아니면 배우 뭐 그렇지 뭐 아니에요? 뻔하지? <laughs> 이거 뭐 아니라고 아니 어머 몰랐어요 뭐 이러면 안 되지. 뻔하지. 보시는 분들 다 알 텐데.
음.
이분 배우예요?
어, 네, 맞아요.
배우죠?
네.
노래하는 걸로는 안 나와요.
음,
배우인데 41세. 조금 답답했어요. 뭐가 뭔지, 뭔 일이 있는지 좀 답답해서 풀리지는 않았다 그래. 11월 22일. 근데 사주 자체는 좋아요.
어,
돈은 깔고 있다 그래. 결혼했어요? 결혼했네?
어, 그래요?
결혼 안 했어?
<laughs>
미혼이에요? 아직도?
아니, 아니요. 했다가, 네.
이혼했죠? 결혼했는데 다가 이혼했다고? 누구야? 많이 답답하고 몸도 별로 좋지는 않아요. 올해.
어,
뭐 때문에 이혼했을까? 뭐 때문에 이혼했을까?
정말 궁금하거든요.
여자 문제인가? 여자로 나오는데. 여자 문제인가? 아, 궁금해. 누구지? 이 사람 근데 참 착해요. 성격이. 심성이 고와.
아, 그래요?
이분요. 네.
음,
넓은 마음씨를 가지고 있다. 이 이혼의 사건의 발단은
음,
한 3년? <laughs> 내가 이러니까 마치 무슨 형사 같은데 <laughs> 어? 이 이혼의 골이 깊어진 건 한 3년 정도 됐다. 3년 전후.
음,
근데 여자 문제로 자꾸 나오는데?
그 남편의 여자 문제요?
그렇지. <laughs> 아니면 말고. <laughs> 그렇게 나와.
아, 네. 선생님, 그 배우 송혜교 씨,
네. 아이씨, 안 맞잖아.
왜요?
남편의 여자 문제는 송중기가 뭐가 잘못됐어?
혹시 모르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. 이건 100% 송혜교의 잘못이야.
아, 그래요?
부부
알고 보니까 달라지는 거예요?
아니야. 그게 아니라 이게 음이 두 개가 나왔어요.
네.
음이 두 개가 나오면 분명히 이게 여자에 관한 문제야.
어,
그러면은 이게 송혜교가 딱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은 여자 문제라 이거지.
아, 네.
뭔 얘기인지 알죠? 이 여자의 문제 때문에 이혼을 한 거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.
아, 그러니까 송혜교의 문제였다.
그렇지. 이게 두 개가 이별이거든?
네.
근데 의미 두 개잖아.
네.
여자 때문에 이혼한 거야.
아,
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. 그때그때마다 상황이 다 다르지만 송혜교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왜 내가 이상하다, 여자 때문인데 여자 때문인데 이랬잖아. 100% 이거는 송혜교 씨의 문제예요.
어,
송중기가 잘못한 게 없어.
어. 선생님, 그러면은 송혜교 씨가 또 결혼할 수 있을까요?
송혜교 씨가?
네.
이 송혜교 씨는요, 뭐 아시는 분 다 아시잖아. 응?
돈과 명예를 쫓아가는 사람, 그런 사주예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당장은 아니지만 할 것 같아. 나이 많은 사람하고.
아, 그래요?
같은 동년배는 아니고 나이 차이가 조금 있는 사람하고 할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외국 사람일 경우도 있어요.
네.
돈이 아주 많은 외국분. 이별수가 늘 따라다니는 사주예요. 이 송혜교 씨 사주는.
네.
그리고 뭐 어찌됐든 뭐 맞든 안 맞든 둘이 이혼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각길 각자 갔잖아. 그리고 지금 송혜교 씨가 아마 내가 봤을 땐 중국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.
음,
중국에도 집이 있다고 해. 근데 이 송혜교 씨가 남자 없이는 살아도요, 돈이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에요. 내가 가져도 가져도 항상 돈에 대한 목마름이 있는 사람. 돈. 부와 명예. 부와 명예를 본인이 깔고는 있지만 더 많은 거, 더 큰 거를 바라는 그런 사람이다. 그래서 외국은 뭐 올해도 마찬가지로 외국은 왔다 갔다 할 것 같고,
음.
그리고 당분간은 아마 겹치기 출연은 안 할 것 같아. 송중기 씨랑.
아,
지금 재기의 컴백에 성공을 했잖아요.
네.
송중기 씨가. 근데 이 송혜교 씨는 아마 같은 기류에 합류하지는 않을 것 같고, 조금 더 두고 봐서 시기, 텀을 좀 둔 다음에 뭐 한국에 드라마를 찍던 영화를 찍던 하실 것 같아.
음. 그 다음 활동 시기가 언제일지도 보이시나요?
제가 봤을 때 올 연말.
연말이요?
준비는 그 전에 하는데 방영은 아마 연말쯤에 뭐 하나 하실 것 같은데 드라마로.
흥행할까요?
이분은 보증수표 아닙니까? 흥행이 하죠.
어,
영화를 하든 드라마든 하든 이분이 섭외가 안 되는 거지. 안 그래요? 섭외하기 어려운 배우지 이분이 하면은 뭐든지 터지죠. 뭐든지. 그리고 이분이 올해는 조금 주춤했다가 좀 아무래도 시끄러웠잖아요. 본인 주변이 정리가 안 된 상황이었고, 그래서 이제는 정리하고 그래도 아직도 여파가 있기 때문에 올해는 그냥 조금 이렇게 좀 조용하게 지내다가 내년쯤에는 외국으로 나가지 않을까. 요즘에 헐리우드나 이쪽에 진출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도 중국에서 투자를 하는 어떤 외국 영화.
중국에서 투자를 하는 헐리우드 영화. 요런 가능성이, 이 영화에 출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내년에 보입니다. 네. 그래서, 네.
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